안녕하세요. 혜인네 다육입니다. 아, 오늘 또 목소리가 너무 안 좋네요. 어, 어제 백신 맞고 어, 몸 상태가 조금 안 좋네요. 음, 그래도 영상은 잠깐 올려봅니다. 어, 여기는 저희 협소한 베란다입니다. 확장형 베란다. 음, 베란다 안에 저게 밖에 창틀에 있는 아이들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요새 비가 안 와서 어, 많이 말랐어요. 그래서 이거 선반을 어, 이쪽으로 옮겨두고 한쪽으로 옮겨두고 어, 밖에 있는 아이들 물을 줄까 합니다. 음, 오늘 또 날씨가 많이 흐렸어요. 한 지난주 음, 까지만 해도 햇빛이 많이 좋던데 한 이틀 동안은 또 이렇게 구름 꽉 끼고 많이 흐리네요. 음, 얘네 선반을 잠깐 옮기고 밖에 있는 아이들 어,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베란다 안에 어, 선반을 어, 이쪽에 있던 선반을 옆으로 옮겨놨어요. 이제 밖에 있는 아이들, 어, 밖에 창틀에 있는 아이들 물 주려고. 음, 이렇게 물 줄 때마다 다 옮겨야 돼요. 여기 창틀에 있는 아이들도 다 치워야 되고, 어, 여기도 화분을 다 치워야 돼요. 음. 밖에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잎장이 얇은 아이들은 수분이 많이 말랐어요. 음. 한 물을 안 준 지가 한 이 주? 이 주 더 됐는가? 어, 요새는 비가 안 오니까 수분이 빨리 마르는 것 같아요. 어, 백모다는 괜찮은데 수분이 많이 안 마르고 그래도 잎장이 짱짱해요. 음. 얘는 물을 그렇게 좋아하는 다육이가 아니라서 물을 한번 주면은 수분을 오래 머금고 있어서 물을 자주 안 줘도 되거든요. 근데 얘는 프릴하고 어, 이쪽에 아이는 버클리거든요. 이렇게 잎장이 얇은 아이들은 물을 자주 줘야 돼요. 음, 얘네는 많이 말랐네요. 어, 적심한 아이들인데 자구가 나와서 많이 자랐어요. 음, 물을 안 주는 대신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죠. 빨갛게.
얘는 골든글로우. 얘도 수분이 좀 말랐네요. 음. 저 앞쪽에는 스와비 오렌스. 쟤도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음. 어, 백모단도 이제 점점 색감이 빨갛게 변신을 하고 있네요. 음. 이렇게 이런 아이들은 수분이 금방 안 말라서 물을 자주 안 줘도 되는데, 잎장이 특별히 얇은 아이들, 라일락이라든가, 얘도 적심한 라일락이에요. 어, 적심했는데 목대에서 자구가 여러 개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어, 얘는 까라솔, 예, 까라솔도 수분이 빨리 말라요. 쟤도 적심을 했거든요. 적심을 했는데 어, 자구가 한 세 개 내지 네 개 어, 정도 나와서 잘 자라고 있어요. 음. 이렇게 잎장이 얇은 아이들은 물을 자주 줘야 돼요. 얘는 블루 서프라이즈 닮은 것 같은데, 예, 저 앞쪽에 블루 서프라이즈 같죠? 근데 물은 그렇게 많이 안 들었네요. 음, 블루 서프라이즈. 요 가운데 아이는 어, 쟤는 이름이 뭐지? 수련인가? 수련 잎꽂이로 키운 아이인가? 모르겠네요. 어. 그리고 이쪽에 이쪽에도 있는데 저기는 잘 안 보여요. 어, 여기에도 베란다 안쪽에 창틀에 햇빛 하나라도 더 보여주려고 이렇게 쭉 얹어놨어요. 음. 그랬더니 물이 많이 들었어요. 얘도요. 음, 물이 많이 들었어요. 여기 창틀에 있는 아이들. 그래도 여기 유리창, 유리창문 바로 옆에다가 이렇게 딱 붙여두면은 물이 들어요. 음. 얘 백모단도 물이 많이 들었어요. 음. 얘는 울리카테 카바나 잎꽂이로 키운 아이거든요. 얘는. 그것도 사이즈가 많이 커졌어요. 음. 얘는 에스피 창입니다. 이렇게 유리창 사이에서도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드네요. 창 안에는 어, 물이 잘 들어요. 이렇게 유리창 안에서도 어, 햇빛을 조금만 보여주면 이렇게 물이 잘 들어요. 음. 음.
그리고 얘는 문스톤. 문스톤, 어, 이렇게 쌍두로 있었는데 목대가, 어, 두 개 쌍두로 있었는데 하나는, 어, 물러서 가버리고 요 하나만 남았어요. 음. 문스톤입니다. 얘는 제가 키운 지가 진짜 오래됐어요. 한 육 년 정도? 예. 문스톤은 성장이 빠, 어, 엄청 더디고 빨리 안 자라는 거 아시죠? 음. 얘는 엄청 오래 키-, 키운 지가 오래됐어요. 그리고 얘는 뭐 잇꽂이 아이들. 얘는 적심해서 계란에다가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얘는 바이올렛 퀸이에요. 얘도 엄청 못 자라더라고요. 음, 햇빛을 많이 보여줘야 돼요. 그래도 요새 물이 이렇게 들고 있네요. 예, 물이 들고 있어요. 음. 조개 창아이가 색감이 많이 들었네요. 원래는 초록했었는데 얘가 이렇게 베란다 안에서도 유리 창문 하나 사이에서도 저렇게 물이 많이 들었어요. 음. 근데 화분을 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햇빛 따라서 생장점이 삐뚤어졌네요. 햇빛을 보려고. 얘는 저희 집에 묵은동이 오팔리나. 음. 얘도 유리 창문에다 딱 붙여놨더니 물이 오래 들었는데 조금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니까 웃자라고 있죠? 음. 얘도 노숙으로 키워야 돼요. 음. 얘는, 얘는 뭐지? 얘는 곰마리아? 곰마리아인가? 음. 얘는 그렇게 물이 많이 안 들었어요. 근데 생장점이 이렇게 삐뚤어졌어요. 햇빛 따라서. 음, 생장점이 햇빛 따라 돌아갔네요. 음. 이렇게 얘는 잇꽂이 아이. 음, 퍼플 딜라이트 잇꽂이에요. 잇꽂이. 얘는 연봉이고 옆에 아이들은 퍼플 딜라이트 잇꽂이. 이렇게 협소한 베란다 안에서, 음, 이렇게 햇빛 하나라도 더 보여주려고, 음, 유리 창문에다 딱 붙여놨어요. 음. 어, 얘네 아, 얘네 물 하나하나 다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좀 많이 말랐네요. 얘는 프릴, 예, 프릴 많이 말랐어요. 저 앞에 스와비 오렌스 물이 진짜 많이 들었네요. 예, 스와비 오렌스는 물이 그렇게 빨리 안 들어요. 예, 근데도 저렇게 이쁘게 물들었네요. 예. 이렇게 오늘 날씨가 어, 흐리다가 또 갑자기 햇빛이 이렇게 나오네요. 예. 잔뜩 흐리다가 이제 해질 무렵 되니까 또 햇빛이 나오네요. 음. 어, 그래요. 여기는 창틀 위에 있는 아이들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화분을 햇빛 바로 보라고 기울여 놨어요. 어, 화분을 이렇게 똑바로 두면은 얘네가 햇빛 따라서 어, 얼굴이 삐뚤어지거든요. 그래서 햇빛을 바로 보라고 어, 화분을 이렇게 빼뚤렁하게 해놨어요. 음, 얘네 잠깐 보여드릴게요. 얘는 잇꽂이를 키운 파랑새. 오, 며칠 전보다 좀 더 자란 것 같네요. 얘가. 얘가 조금 더 자란 것 같아요. 음. 물을 줬더니 잎장이 조금 빵빵해졌네요. 얘도 파랑새 잇꽂이. 늘봄 화분에 파랑새 잇꽂이입니다. 음, 얘는 생장점이 원래는 하야, 하나였었는데 두 개로 이렇게 변신을 했어요. 음. 얘도 물을 먹고 잎장이 짱짱해졌어요. 음. 그리고 얘는 음, 인천 다육에서 데려온 어, 아이시그린? 네, 아이시그린. 인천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시그린입니다. 딱 뭘로 닮았죠? 얘는 뭘, 네, 아이시그린 맞아요. 네, 아이시그린. 근데 몰로를 닮았어요. 이렇게 잎장이 길쭉길쭉해서 그런가 봐요. 예. 데려올 때, 저, 어, 데려올 때도 이렇게 잎장이 길었었거든요. 예.
근데 저희 집 와서 물이 살짝 덜은 것 같아요. 네, 조금 살짝 든 것 같네요. 근데 몰루를 많이 닮았네. 잎장이 길어져서 그런가 봐요. 네. 그리고 여기도 틈 사이에 이렇게 어, 창문 틈 사이에도 한 개 딱 끼워놨어요. 얘 이름은 음, 이름이 생각날까 말까 하는데 얘 이름은 이름표를 봐야 알겠네요. 얘 이름은 어, 시뮬런스. 얘 이름은 시뮬런스입니다. 얘도 하입이 많이 졌어요. 얘도 물을 자주 줘야 되는데 어, 물 줘야 되겠다. 물을 이렇게 구석에 끼워 두고 어, 물을 자주 안 줬더니 수분이 많이 말랐네요. 음. 얘는 데려올 때 엄청 예뻤었어요. 근데 저희 집에 와서 이 물 관리가 제대로 안 되니까 조금 미워졌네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하입이 많이 졌네요. 음. 얘는 너무 예뻐요. 프릴이 너무 예쁘죠? 얘는 물을 자주 줘야 돼요. 잎장이 얇아서 이렇게 소스병, 다이소의 소스병 어, 여기저기 두고 어, 이렇게 사용하거든요. 이렇게 담아서 물을 이렇게 주면 돼요. 얘는 한동안 물을 못 먹어서 물을 좀 많이 듬뿍 줘도 돼요. 이렇게 밑에 흐를 정도로 듬뿍 줘도 돼요. 얘는 이렇게 물을 주고 어, 여기다가 다시 올려두면은 되거든요. 햇빛을 하나라도 더 보여주려고 이렇게 틈 사이, 예, 틈 사이에다가 딱 끼워두거든요. 예, 이렇게. 어, 얘는 백모단 금이에요. 백모단 금 잇꽂이. 예, 제가 백모단 금 하나를 딱 데려와서 이렇게 어, 잇꽂이로 번식을 많이 했어요. 예. 얘도 굉장히 까칠해요. 까칠해서 모주는 보냈거든요. 예, 데려와서 키운 지 얼마 안 돼서 모주는 보내고 어, 그 남은 입, 잎장으로 잇꽂이 꽤 많이 했어요. 예.
얘도 굉장히 까칠해요. 그래서 물을 엄청 아껴줘야 되거든요. 예. 물이, 물을 조금만 많이 주면은 과습으로 잎장이 다 떨어져요. 그래서 물을 엄청 아껴줘야 돼요. 얘는 제가 며칠 전에 물을 줬더니 얘는 수분을 한번 먹으면은 굉장히 오래 머금고 있어요. 그래서 물을 한동안 안 줘도 돼요. 예. 얘는 어, 잎장을 한 장 만져보고 이렇게, 어, 물이 고픈지 안 고픈지 체크를 해보시고 물을 주시면 돼요. 예. 얘도 잎꽂이를 키운 아이인데 너무 이쁘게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마디바. 얘는 물을 요새 물을 그렇게 많이 안 드네요. 어, 저번에 갑자기 추워졌을 때 그때 물을 좀 드리고는 그리고는 물을 안 드리네요. 예. 신기하게 물이 들어야 되는데 제가 물을 자주 줘서 그런가 봐요. 예. 물을 이렇게 너무 자주 주면은 어, 물이 잘 안 들거든요. 그래서 물을 조금씩 아껴 줘야 돼요. 그래야 물이 빨갛게 빨리 드는데 제가 물을 조금 자주 줬더니 물이 안 드나 봐요. 예. 그래도 프릴이 이렇게 예쁘게, 음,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요게 프릴. 프릴 너무 예쁘죠? 음. 이렇게 창틀에서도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음, 오늘은 밖에 있는, 밖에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잎장이 얇은, 특히 얇은 아이들, 어, 들은 프릴이나 버클리 아니면 라일락, 이렇게 잎장이 얇은 아이들은 물을 조금씩 자주 줘야 돼요. 어, 너무 굶기면은, 어, 하엽이 져서 나중에 얼굴이 너무 사이즈가 작아지거든요. 음. 와, 해질 무렵 되니까 이렇게 햇빛이 쫙 나오네요. 하루 종일 흐려 있었는데. 네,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